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거꾸로 진도빼기 이 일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의 챕터 이, 지방자치단체의 기관과 사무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저께 영상에서 칠 장 챕터 이의 전반부 파트 봤던 건 알고 계시죠? 자, 일 번입니다. 지방의회가 지방자치단체의 의결기관이죠. 원칙적으로 주민에 의해서 선출된 지방의회 의원으로 구성이 되는 합의제의 기관입니다. 국가의 법령이나 상급자치단체의 조례, 규칙 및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조례와 규칙을 위반할 수 없으며, 조례에 대한 이야기하는 거죠. 주민의 권리 제한이나 의무 부과에 대한 사항, 벌칙에 관한 사항을 조례로 정할 때에는 법률의 위임이 있어야 한다. 지방의회의 의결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들어갔던 표현입니다. 근데 이 법령이 워낙 유명한 법령이어서 자주 나오는 법령이거든요. 그래서 지방자치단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가의 법령이나 상급자치단체의 조례나 규칙을 위반할 수 없고, 여기 주민의 권리 제한, 의무부과 벌칙에 대한 사항을 조례로 정할 때에는 반드시 법률의 위임이 있어야 한다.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자, 삼 번 선지입니다. 지방의회가 지방의회 의결에 대한 재의 요구에 대해서 만약에 재의결을 한다. 그러면 재의결 정족수 기억하시죠? 재적의 과반수 출석, 출석의 삼분의 이 찬성. 삼분의 이밖에 들어갈 게 없어요. 그래서 빈칸 채우기 하시긴 되게 쉬울 것 같은데 이게 재의결 정족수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광역자치단체에는 교육 학예 사무에 대한 집행기관으로 별도의 교육감을 두고 있죠. 교육 자체를 따로 하고 있다는 거 알고 있을 거예요. 오 번. 지방자치단체의 장은 국가 또는 상급자치단체의 사무를 수임 처리하는 하급 행정기관으로서의 지위. 그래서 지방자치단체를 대외적으로 대표하는 지위와 함께 하급 행정기관으로서의 지위를 갖는다. 요거 알고 있는 내용일 거고요. 지방자치단체의 인사위원회, 지방자치단체장의 인사권을 제한하기 위해서, 임용권을 제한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인사위원회. 그래서 인사위원회 구성 꼭 기억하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기본서 항상 같이 찾아보면서 봐주세요. 자치경찰제, 전체 경찰 사무 중 지역 주민들의 생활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생활안전, 교통, 지역경비 분야의 사무를 지방자치단체가 지휘 감독하는 제도로 광역자치단체장 소속으로 자치경찰위원회를 구성한 다음 그 자치경찰위원회가 독립적으로 경찰 사무를 진행한다. 요거 알고 계시는 내용이죠. 자, 팔 번입니다. 자, 기관 대립형과 통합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기관 통합형은 지방자치단체의 모든 권한이 주민의 대표기관인 의회에 집중되어 있는 기관. 그래서 의회가 장을 구성하는 형태.
그래서 정치적 책임 정치를 실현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기관 대립형, 아시겠지만 사-, 장이 주민 선거를 통해서 따로 구성이 되죠. 의회가 선거를 통해서 구성이 되고 이들과 별개로 장이 따로 구성되는 형태인데 지금 보시는 이 장의 지위와 권한이 약하다. 우리나라가 쓰고 있는 방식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장의 지위와 권한이 약하다. 그럼 그럴 때 약수장 의회형 또는 의회 우위형이라고 표현을 하죠. 자, 십 번입니다. 기능 배분 방식 중에 포괄적 수권과 개별적 수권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주민자치의 방식입니다. 개별적 수권 방식은 개개의 지방자치단체별로 개별법을 통해 사무의 종목을 지정해서 배분하는 방식입니다. 맞습니다. 십일 번입니다. 자, 우리나라는 광역자치단체가 처리할 사무와 기초자치단체가 처리할 사무를 법에 예로 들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를 예시해서 일괄 배정하고 동법 시행령에서 별표를 통해서 그 예시 사무를 광역과 기초별로 구분해서 열거하죠. 그래서 일단 사무에 대한 권한 배분은 포괄적으로 진행하되 예를 들고 있어서 약간 개별 수권 느낌을 주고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권한 배분의 방식은 절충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기능 배분의 원칙, 사무 배분의 원칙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도 하급이 잘 처리할 수 있는 업무를 상급이 처리하면 하지, 처리만 하지 말아라. 이 얘기를 거꾸로 하자면 하급 단체, 하급에서 만약에 처리할 수 없는 의무, 업무가 있다면 그걸 상급이 처리해야 한다. 바로 보충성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보충성 원칙에 대한 내용을 좀 선지로 설명을 했고요. 자, 단체 위임 사무, 기관 위임 사무, 자치사무 제가 이런 것도 얘기했었죠. 단체 위임 사무는 해당 자치단체에게 위임된 사무입니다. 그래서 해당 자치단체의 의결기관인 의회가 참여해서 처리하고요. 그에 비해서 기관 위임 사무는 하급 행정기관에 해당하는 지방자치단체장에게 사무를 위임하는 경우라고 얘기해 줬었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십삼 번 맞는 선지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일단 네, 기관 구성에 대한 내용들까지 복습 스터디에 있었던 선지들을 한번 좀 진행을 해봤고요. 문제도 두 문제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기관 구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기관 통합형은 의결기관과 집행기관을 이원적으로 구성하지 않습니다. 함께 구성하죠. 상호 견제와 균형을 도모할 수 있는 건 기관 대립형이 갖고 있는 특징이기 때문에 일 번은 X가 되고요. 기관 대립형은 입법부랑 행정부가 다르기 때문에 행정 책임의 소재가 누구에게 있는지 분명하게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집행부와 의회의 기구가 병존해서 함께 존재해서 이원적으로 구성되지 않고 함께 존재해서 비효율성을 줄일 수 있는 건 기관 통합형이 갖고 있는 특징이고요. 일반적으로 주민자치하게 되면 의결기관이 집행기관도 다 하는 기관 통합형을 채택한다고 했고요. 단체자치는 기본적으로 의결기관과 집행기관을 분리시키는 기관 분립형을 채택하기 때문에 지금 사 번 선지는 주민자치와 단체자치 두 개의 위치가 바뀌어줘야 맞는 선지가 됩니다. 사 번 틀린 내용이 되죠. 정답이 되는 맞는 선지는 이 번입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볼게요. 우리나라 지방자치단체의 사무 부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기관 위임 사무는 법령에 의해 국가 또는 상급자치단체로부터, 그리고 여기가 포인트죠. 지방자치단체 장에게 위임된 사무를 말한다. 맞는 선지고요. 자치단체 자치사무와 단체 위임 사무의 처리를 위해서 자치단체는 조례를 제정하는 게 가능하죠. 왜냐하면 의회가 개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관위임 사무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에게 위임된 사무이기 때문에 의회의 개입이 불가하죠. 조례 제정의 대상이 아니다. 맞습니다. 자치사무는 자치단체가 전체 경에, 전액 경비를 부담하고요. 단체 위임 사무는 자치단체와 중앙정부가 공동으로 경비를 부담합니다. 기관위임 사무는 백 퍼센트 중앙에서 부담하기 때문에 내용 틀린 선지가 되겠죠. 지금 보시는 요 두 번째 게 단체 위임 사무에 대한 특징인 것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중앙정부는 단체 위임 사무에 대해서 사전적인 통제보다 사후적인 통제를 주로 한다. 하지만 단체 위임 사무에 대한 내용은요. 기관 위임 사무에 대한 것은 완전히 사전적인 통제를 하죠. 하지만 단체 위임 사무는 아시겠지만 의회가 함께 관여할 수 있는 사무이기 때문에 사후적인 통제, 합법성과 부당성 모두를 다 통제할 수 있지만 사후적인 통제를 주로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는 옳지 않은 선지를 고르라고 했으니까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이번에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봐주시게 되면 우리 오늘 네, 거꾸로 진도 빼기 일 차 칠 장의 챕터 이까지 마무리했습니다. 내일은 칠 장의 챕터 삼 내용 가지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내일 아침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